안녕하세요. 아빠 퇴근하고 뭐해? 오늘은요, 퇴근을 좀 일찍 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저번 주 토요일 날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오징어회하고 모듬회 같은 거 먹는 영상을 올렸어요. 근데 그때 둘이 점심도 이른 점심이었고, 아니 저녁도 이른 저녁이었고 해서 다른 거 먹고 술 먹고 그러다 보니까 회가 많이 남았어요. 소짜인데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회를 되게 많이 남았죠. 그래가지고 싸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원래 이거를 초밥을 해 먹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날 저희가 물회도 먹고 싶었고 회덮밥도 먹고 싶었고 그랬는데 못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 회도 많고 해서 두 개로 나눠 가지고요. 하나는 회덮밥, 그리고 또 하나는 물회를 만들어 볼 겁니다. 회덮밥이야 그냥 밥만 있으면 되니까요. 밥은 조금 식혀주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회가 있잖아요, 저희는. 그래서 회는 가위로 그냥 좀 듬성듬성 썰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재료는 두 개가 같이 복합적으로 들어가요. 집에 냉장고에 양배추 있더라고요. 양배추 넣을 거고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당근 좀 채 썰어서 넣고요. 양파도 채 좀 썰어서 넣고요. 그리고 꽃상추는 집에 없어서 사왔어요. 이 상추는 꼭 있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꽃상추 좀 씻어가지고 뜯어서 넣어줄 거고요. 야채는 이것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원래 그 얼음을 좀, 물에는 얼음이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 시원하게. 근데 지금 집에 아직 얼음 얼려둔 게 없어요. 그래서 저는 뭘 쓸 거냐면 동치미 육수 얼려놓은 거거든요. 지금 이게 부러지는 거 보이세요? 살짝 해동해서 잘 부러지는데 이 동치미 육수 얼은 거, 이걸 얼음 대신 넣고요. 그리고 당연히 초고추장하고요. 사이다 좀 넣어가지고 달콤하게 육수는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회 먹을 때 전 개인적으로 먼저 이 소면을 말아가지고 먹고, 소면 다 건져 먹고 밥을 좀 한 반 그릇 정도 마지막에 말아서 시원하게 후루룩, 요렇게 오늘 먹어줄 겁니다. 물회는 이렇게 먹어주고요.
회덮밥에는 같이 야채 손질한 거 똑같이 넣고요. 회 넣고 그냥 초고추장, 그리고 참기름, 그리고 통깨 넣어서 쓱쓱 비벼가지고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불 쓸 일이 한 번밖에 없겠네요. 소면 삶을 때. 근데 뭐 전에 영상에도 소면 삶는 거는 한번 올라가고 그래서 오늘은 소면은 빠르게 패스하고 지나가고요. 야채 썰고 뭐 이런 게 좀 있어서 요것도 부지런히 빠르게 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오래 걸리는 게 물 끓는 거잖아요. 그래서 물을 얹어 놓고 끓는 동안 소면을 삶는 걸 준비를 하고요. 그동안에 기다리는 시간에 회나 야채를 손질을 해줄 계획입니다. 그러면 좀 더 시간이 단축되겠죠? 예, 그렇게 하고 손질하다가 면 삶고 그리고서는 헹궈서 물 좀 빠져야 되니까요. 받쳐놓고 나머지 재료들을 손질하는 걸로 오늘은 그렇게 최대한 빨리 할 수 있게 시간을 좀 절약하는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물이 끓어서 지금 이제 면을 넣었고요. 면 삶을 때 그냥 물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한 3번 정도 컵으로 찬물 부어주면 다 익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했고요. 지금 이제 막 상추 가위로 좀 썰어 놨고요. 그리고 당근도 채칼로 해가지고 강판에다가 그냥 쉽게 갈아줬습니다. 오늘 하는 일 중에 제일 어려운 건 아마 상추 씻는 거하고 면 삶는 게 아닌가 싶네요. <laughs> 이거 말고는 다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서요. 중간중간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저어주면서, 이렇게 하면 금방 먹죠, 뭐. 바닷가 가서 낚시해가지고 저는 회 떠다가 해먹는 것도 아니고 회가 있는 상태에서 하니까 어려울 게 없겠죠, 그죠? 너무 쉽습니다, 진짜. 오래간만에 진짜 집에서 특식 먹습니다, 특식. 기가 막힙니다. 양파 좀 매콤하고 알싸하게 넣어줄게요.
물회에는 양파가 솔직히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도 돼요. 그냥 아삭하고 알싸한 단맛만 좀 내게 넣어주는 거고요. 보통 시켜 먹는 회덮밥 같은 것도 보면 양배추하고 상추만 이 튀립다 들어가 있지 뭐 새싹이나 조금 들어갈까요? 그쵸? 그리고 별로 없잖아요. 맨 그냥 밥하고 초고추장만 잔뜩 넣어주고. 집에서도 제가 볼 땐 똑같아요. 그냥 있는 재료 넣으시는데 상추는 꼭 한번 넣어주십사 하는 거죠. 그래야지 쌈 싸 먹는 것 같은 상쾌함이 있잖아요. 그쵸? 자, 면도 다 끓은 것 같고요. 이제 면 차게 식혀가지고 건져서 물 빼주는 동안에 양배추만 썰으면 돼요. 양배추랑 회만. 그거 준비하고 주변 정리 좀 하고 그러고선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벌써 뭐 재료 손질 준비라고 할 게 없이 <laughs> 벌써 끝났습니다. 이게 워낙 간단해가지고 <laughs> 뭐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가 민망할 정도로 간단하네요. 일단 아까 설명드린 대로 면 삶았고요. 면 소면 삶아서 준비하고, 야채 좀 그냥 집에 있는 거 해가지고 상추만 사왔고요. 당근, 양파, 양배추 해서 먹기 좋게 채 좀 썰어봤습니다. 그리고 회는 한 3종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종류별로 반반씩 넣게, 물에 넣을 거는 좀 식감 있게 길게 놓고요. 그리고 한 중간 정도 크기 하나 뒀고, 그리고 비빔밥에 넣을 건 좀 잘게 네모네모스럽게 이렇게 해서 준비 좀 해봤습니다. 이제 재료 좀 넣어볼게요. 일단은 그냥 면 <laughs> 넣는 거죠 뭐. 면 넣습니다. 얘는 뭐겠어요? <laughs> 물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밥을 넣을 건데요. 밥은 반만 넣을게요. 반만. 왜냐면 이따가 물에다가 밥도 비벼 말아서 먹고 싶거든요. 시원하게. 그런데 여기다가 다 말아버리면 면 먹고 밥을 또 말면 저 돼지가 아닙니다. <laughs> 진짜 아닙니다. 저 돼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베이스 깔았고요. 여기에다가 야채 좀 올려볼게요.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상추겠죠, 뭐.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상추. 밥에도 상추 넣어주고요. 근데 이게 지금 썰어서 이렇게 많아 보이지, 상추는 실질적으로 지금 들어간 게 6장밖에 안 돼요. 예. 상추는 6장밖에 안 됩니다. 쌈 싸 먹는 걸로 치면은 6장 금방 먹잖아요. 야, 상추 예쁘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파 좀 올려줄게요. 양파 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제가 토요일날 술 먹고, 사실 술병이 났어요 지금. <laughs> 그래서 일요일날 엄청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솔직히 술은 안 되겠습니다. 저 대신 드셔주실 분들 있으시면 <laughs> 저 대신 한잔 해주세요. 이거 해서 드실 때 당근도 좀 넣고요. 야채야 뭐 식감도 식감이지만 색깔 내는 게 주 목적 아니겠어요. 예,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이제 양배추 넣어줄게요. 양배추. 아, 야채 엄청나네요. 아, 이게 손으로 해. 이거 언제 이게 집게로 이거를, 그죠? 급한데 빨리 해서 먹어야 되는데요. 하루는 짧으니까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회 넣어주겠습니다. 회. 물회용 회. 물회용 회 들어가라. 물회용 회가 들어가고요. 자, 너도 좀 종류별로 들어가라. 이렇게 섞어가지고 빨간 놈, 허연 놈 다 들어가고. 그럼 비빔밥 들어가라. 아, 푸짐합니다. 이걸 식당에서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돈이 얼마예요, 이게. 네. 돈이 얼마입니까, 이게. 물론 자영업자분들도 요새 힘든 건 아는데요. 자영업자분들도 일 끝나고 나오시면 서민이에요. 아이고, 우리 다 힘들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준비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밥, 물회. 이렇게 해가지고 참기름 좀 넣어줄게요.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저희 집 이 참기름 뚜껑이 잘못돼가지고 그냥 딸쿠면은 다 질질 흐르더라고요. 숟갈로. 아이고, 고소합니다. 고소해요. 아, 그리고 물회에도 한 숟갈 정도 넣어줄게요. 그러면 고소한 향이 기가 막히거든요. 자, 야습니다. 야고 초고추장.
자, 기가 막힙니다. 초고추장. 자, 활용점정이죠, 초고추장. 그리고 깨. 깨. 육수 썰어서 넣어줄게요. 육수. 얼음 대신. 얼음 대신 육수 올려줄게요. 끝내줍니다. 얼음 대신. 와, 얼음 대신. 하여튼 냉면 육수 참 잘 써먹어요. 여기저기. 예? 아쉬운 대로 참 잘 써먹을 때가 많습니다. 냉면 육수가. 자, 그리고 마지막에 물에는 사이다. 사이다 넣어주셔야 돼요. 설탕 넣으셔도 돼요. 근데 사이다가 좀 들어가야, 사이다는 또 그냥 설탕물하고는 좀 다르지 않습니까? 국물이 좀 필요하니까요. 떠먹기 시원하게. 이야, 끝났습니다. 안타깝죠? 이거를 소주 없이 그냥 먹어야 된다는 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만든 건 다 끝났으니까요. 식탁에다가 세팅 한번 하고 주변 정리 좀 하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물회부터 살 한번 비벼 볼까요? 초고추장이랑 해서요. 초고추장이 살짝 부족할 것 같긴 한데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와우, 와우, 이거 제가 손이 너무 큰 걸까요? 이야, 그릇이 작아요, 그릇이. 이야, 냄새는 합격. 예, 냄새는 합격입니다. 비주얼 일단 좀 봅시다. 비주얼은 일단 봐야 될 것 같아요. 기가 막힙니다, 이거. 아휴, 이거 어떡하면 좋습니까, 이거를. 일단은 국물을, 예, 좀 먹어볼게요. 미쳤다. <laughs> 죄송합니다. 격한 표현. 미쳤다. 와, 이거 뭐 표현이, 와, 미쳤다.
맛이 없으면 반칙이죠, 이게. 네? 이게 맛이 없으면 반칙입니다. 자, 이제 비빔밥. 일부러 밥을 많이 안 넣었잖아요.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요. 밥 말고 다른 야채나 회의 맛이 더 날 테니까요. 밥이 얼마 없어서. 아, 이것도 뭐 다 아는 맛 아니겠습니까? 예. 굳이 뭘 먹어봐야 아냐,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원투데이 먹는 것도 아니고요, 저희가. 아, 흥분했나 봅니다, 제가 지금. 토요일날 못 먹었던 걸, 물론 토요일날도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정말 맛있게 잘 먹었거든요. 오징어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끝내줬습니다. 근데 오늘 회 가지고, 와, 맛이 없으면 반칙이죠. 항상 아쉬워요, 항상. 이 냄새까지 전달을 못 해드리는 게 참 항상 아쉽습니다. 이것도 오늘도 또 비빔면 8인분 먹방 때처럼 또 많아지는 것 같은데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 집에서 이런 바닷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저희 와이프나 애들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다행인 부분도 있죠. 맛있는 거에 있어서는 내가 다 먹는다. 그런데 좀 쓸쓸한 면도 있습니다. 이 맛있는 걸 나밖에 먹을 줄 모른다라는 게. 애들이 아직 어려서 좀 더 커보면 알겠죠? 자, 다 비벼졌습니다. 이제 한 숟가락 먹어볼게요. 이야, 우와, 물개박수가 안 나올 수가 없죠, 이게. 와, 다 내 거. <laughs> 네. 이렇게 오늘 또 조촐하게, 간단하게 만드는데 15분밖에 안 걸렸어요. 이게 영상으로 제가 주저주저 떠들어서 그렇죠. 만들어서 먹자고 쳤으면 벌써 먹고 있을 겁니다.
정말 맛있게 오늘 저녁도 이제 다가오는 여름 날도 뜨거워요. 보양식으로 잘 먹고 건강하게 또 내일 하루 시작하는데 에너지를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봐요. 안녕!